안녕하십니까, 문중선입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것은 경기도 수원에 있는 수원미술관입니다. 수원미술관이 새해맞이 기획전으로 Hello Popty라고 현대미술 작가 6명이 전통과 현대미술을 접합시킨 전시회를 한다고 해서 간만에 미술관에 한번 찾아왔습니다. 제 옆에 보이는 거는 보시다시피 우리 전통 도자기에다가 이제 현대미술 작가 유의정이라는 분입니다. 이분이 이제 현대적인 상징, 그러니까 로고와 캐릭터, 슈퍼마리오도 있고 이거는 아톰 같습니다만 그런 걸 이제 접목시켜서 현대를 사는 우리들의 생활과 심성, 또 현대 생활을 나름대로 팝 아트적으로 재해석한 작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먼저 이 도자기 보시면요, 그 유명한 자유의 여신상, 저 횃불 들고 있는 거 있지 않습니까? 뉴욕에 그거 그림하고 또 카우보이 모자 쓴 미국 유명한 영화배우, 그리고 제일 꼭대기에는 이제 슈퍼마리오 캐릭터가 있고요. 저는 이게 제일 마음에 듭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체 게바라 씨를 딱 메인으로 하여 아래에는 마릴린 먼로도 있고 또 미키 마우스도 있습니다. 그리고 저 도자기 위에는 유명한 스타벅스 커피숍, 스타벅스 커피 잔이네. 그 다음에 이제 일본 유명한 만화 아톰, 우리 한국 사람들도 다 좋아했을 거예요. 아톰 캐릭터 만든 거 있고요. 이걸 통해서 결국 유의정 작가는 우리 전통적인 도자기인 고려청자나 조선 백자 위에 이제 저런 식으로 현대적인 상징을 더 씌워서 과거의 전통과 현대를 어떻게 잘 접목시킨, 그러니까 팝 아트적으로 이제 새롭게 재해석했다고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걸 통해서 만약에 이제 미래에 있는 사람들이 이 작품을 본다면 이제 고려시대나 조선시대와 같은 전통과 또 현재 2000년대, 2010년대를 사는 우리들의 생활까지 두 가지를 같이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점에서 이런 이제 팝아트적인 어떤 전통과 현대를 잘 버무린 예술 작품이 어떤 의미가 있지 않나. 그런.
네, 김민수 작가의 이 작품은 부적의 형식을 띠고 있는데요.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제 안쪽에 슈퍼맨, 배트맨 그리고 익숙한 영웅들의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부적처럼 만들어진 이유는 예전에 신이나 조상에게 기원하던 것처럼 지금 이제 기원의 대상이 용이나 신에서 현대적인 영웅의 모습으로 나타난 기원의 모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영웅은 이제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나타나서 이제 문제를 해결해 주곤 하는데요. 그러한 이제 문제가 해결되기를 바라는 마음, 그리고 자기가 닥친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 어떤 기적 같은 의존의 대상이 필요한 현대인들에게 가장 필요한 어떤 의지가 되는 대상으로서 영웅들이 이제 그림에 등장해서 그런 힘이 되어주는 대상이라고.